Drop the beat! 붓! 어, 예, 제물로 우선 터뜨려 볼게요. 제물로 갑니다. 설마 붙겠어? 아, 설마 붙겠니? 설마 붙겠니? 터져야 돼! 터져야 돼! 터져! 오케이. 사보, 사보, 오케이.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강화하기 전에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 팔로우 부탁드려요, 여러분. 오십오 명 가자. 가자, 가자. 몇 명이야? 사십팔 명, 일곱 분 남으셨습니다. 일곱 분. 세 명만 더.
세 명만 더! 세 명만 더! 세 명만 더! 여러분, 예, 오십삼 명입니다, 여러분! 두 명만 더! 두 명만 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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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Follow 감사합니다. 팔로우. 네. 네, 한번, 네, 갑니다. Drop the beat. 갑니다. 갑니다. 설마! 안 붙겠어. 지금 세 번 터졌습니다. 연속 세 번이 터졌고요. 이제 마지막. 붙으면 삼천칠백억. 붙으면 삼천칠백억입니다. 어, 좀 내려가는데, 이거. 가자. Drop the beat! 붓! 붓! 아! 붓! 예! Just! Just! 붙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풀카이대. 터질 수도 있는 건데, 다행히. 아, 예. 하트 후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다행이네. 다행히 붙었네. 음, 다행히 붙었어. 오케이. 강화의 신. 오케이. 나머지 천육백억. 어, 천육백억. 이거 주인님 벌써 맛, 맞다시가 돼버렸네, 여러분. 진짜 한번 비교해봅시다, 이게. 와, 지렸다. 여러분, 지금 스케줄 엄청 많습니다.